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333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이제 큐트 캐릭터 리뷰입니다. 네, 이 캐릭터는 이제 유튜브 댓글로 신청을 받아봤는데, 네, 보시면 이제 큐트 한번 볼게요. 이 캐릭터는 이제 세트 효과는 따로 없고요. 네, 옛날 캐릭터라 그냥 큐트가 있고 이제 큐트 청룡이 있는데, 큐트 청룡은 얘보다 좀 하위인 게 옛날 거라 그거는 피가 안 떠요. 그냥 경험치 10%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큐트 캐릭터는 피가 뜨죠. 대신에 이거는 이제 완전히 옛날 건 아니고 좀 옛날 거라 빨간 피까지 떠요. 그러니까 실시간 파란 피는 뜨지 않고. 그래서 이 캐릭터 정보를 보시면 이제 경험치 10% 증가, 그 나를 죽인 적의 HP 확인 가능, 그 다음 실시간 타격 데미지 가능, 그 다음 V키 라디오, 그 다음 타격 V 표시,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예, 그럼 이 캐릭터가 어떤가 한번 바로 보도록 하시죠. 예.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자, 이 캐릭터는 기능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있는 캐릭터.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예, 타격 효과가 이런 건 없죠, 따로. 예. 그럼 블루 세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트 세라 블루 외형부터 볼게요. 이런 캐릭터는 보통 외형 보고 하는 거죠. 보시면 이제 역시 깨알 여기 서든 마크 보이죠? 종아리에. 그리고 신발은 예, 간단한 신발을 신고 있고요. 세라 캐릭터 머리카락이 좀 shaggy한 느낌이죠. shaggy한 느낌. Shaggy cut? 네. 그리고 이제 교복을 입고 있고, 치마 길이 이거 무조건 걸리죠. 이거 학교 가면 걸릴 것 같아요. 캐릭터 외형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외형은 이 정도로 보고요. 그 다음 이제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옛날 캐릭터의 점프 사운드죠. 깔끔하죠. 특별한 소리 안 들어가 있고. 바로 낙하 사운드 들어보도록 할게요. 낙하 사운드. 최시랑 윽 두 가지. 네, 이 정도만 듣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감정 표현이나 뭐 다른 기능들은 따로 없어요. 투척 사운드 들어볼게요. 투척 사운드. 네, 잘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손 모양. 이제 이건 칼 들었을 때, 예, 권총 대충 들었을 때 보시면 이제 장갑이 이 손가락이 이제 따여 있는 장갑이네요. 그죠? M4 장갑은 이제 자주 색깔, 약간 매트한 느낌이 나죠? 장갑이. 윈체, CM, AK, 나구사, 파마스, MP5, 크리스, AK, 103, 그 다음 MP7. 보시면 딱 장갑만 있고 살만 딱 있어가지고 굉장히 깔끔해요. 뭔가를 들었을 때. 그죠? 뭐 팔찌나 이런 거 없이 딱 그 장갑과 총에만 집중할 수 있는 이런 깔끔한 느낌. 이 디자인이랑 이런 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가끔 생각날 때 한 번씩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또 컬렉션 모으면 이렇게 파란 피도 뜨니까 활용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킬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 사운드는 이제 8kill이랑 1kill. 8kill 먼저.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crazy kill.
그 다음 1kill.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뭐 특별히 멘트는 없고 으악 이러면서 죽죠. 예. 예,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감정 표현이 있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dancing 큐트 캐릭터 이런 것처럼 감정 표현이 없어가지고 딱히 뭐 크게 볼 건 없죠. 피도 오리지널로 이렇게 빨간 피가 튀기고 연예인 캐릭터는 이제 핑크색 피 튀기고 그러잖아요. 예, 빨간 피가 튀깁니다. 예, 그럼 이쯤 보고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디자인적인 측면에선 괜찮고 장갑도 깔끔하고 이쁘다 는 게 저의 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보시면 이제 레드 캐릭터는 이제 큐트 체크입니다. 체크. 외형 보도록 할게요. 캐릭터가 얼굴이 좀 주먹만한가? 얼굴이 좀 작은 것 같죠? 느낌이? 초점이 좀 위를 보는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 교복이고. 이게 뭐죠 근데? 양말은 아닌데, 아, 스타킹인가요? 스타킹? 특이하네. 여기다 구두. 캐릭터가 치마를 입었지만 뭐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요. 예, 잘 봤고요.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할게요. 점프 사운드 잘 봤고요. 투척 사운드는 한글만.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잘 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블루 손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손 모양. 네. 손가락이 트여 있는 장갑. M4. 보시면 약간 매트한 느낌의 남색인 것을 알 수 있죠? 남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좀 짙은 파랑? 예. 대단히 매트한 느낌이 납니다. 윈체, CM, AK, 나구사, 파마스, MP5, 크리스, 103, MP7. 예, 잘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신속히 이동하라. 엄호를 부탁한다. 후퇴하라! 지원 사격을 부탁한다. 대기하라. 날 따라와라. A지역, B지역. 적을 발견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다. 적을 제거했다. 이곳은 안전하다. 알겠다. 좋아, 돌진하자. 거절한다. 좋았어. 목표 지점에 도착했다. 목표 지점을 보호하라. 비켜. 미안합니다. 닥쳐. 감사합니다. 짜증나. <laughs>
그 다음 영어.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I am so sorry. Shut up! Thank you. I hate it! <laughs>
예, 이상으로 큐트 캐릭터 세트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3333 뿅.